분석 노트를 쓸 때는 1번 첫 번째로는 문제를 잘 읽고 주어진 조건을 물결로 밑줄 치기, 물결로 밑줄을 치기. 그리고 두 번째로는 구하려는 것을 명확하게 하기 위해서 네모박스 치기. 그리고 세 번째로는 주어진 조건 말고도 내가 알고 있는 조건, 내가 알고 있는 조건을 나열해보기. 특히 이 조건이라는 거는 수학적 개념, 수학적 성질, 수학적 정리 등 알고 있는 것들. 그럼 풀어보면 지금 AC와 BC의 길이가 같은 예각삼각형이다 라고 나와 있어서 여기 AC와 여기 BC의 길이가 같으니까 요 각의 밑각의 크기가 같은 이등변 삼각형임을 알 수 있고, 그리고 삼각형 ABC 외심이 나와 있네. 외심은 또 생각나야 되는 알고 있는 조건들이 필요하다. 내가 알고 있는 조건들. 외심이라고 하면 생각나는 것들 뭐가 있지? 정의를 알아야 되고, 외심의 정의. 그리고 외심에서 많이 이용되는 외심의 성질들. 외심의 정의는 삼각형, 세 변의 수직, 이등분선의 교점이다. 이렇게 써보면서 까먹지 않도록 좀 정리해주면 좋고, 또 외심의 성질로 많이 이용하는 것들은 뭐가 있었냐면 외심이 만약에 여기 있다면 꼭지점까지의 길이가 다 똑같다는 거. 또 외심에서 많이 나오는 개념, 외심이 있으면 이렇게 연결했을 때 이 각과 이 각의 관계를 알 수가 있다. 여기가 만약에 각이 A면 이 각의 크기는 2A다. 요런 게 외심의 성질에서 많이 나왔던 거고, 외심에서 중요한 건 또 위치가 있는데 예각 같은 경우에는 예각삼각형은 내부에 외심이 있고, 가장 중요하고 많이 나오는 직각삼각형. 직각삼각형은 외심이 빗변의 중점에 있다라는 거. 그리고 둔각이면 둔각은 외심이 외부에 있다는 거. 그래서 이 외심을 보고 머릿속에서 요게 차라라락 생각이 나야 된다는 거지. 잘 안 나면 적으면서 암기를 해줘야 되고, 분석 노트를 쓸 때는 반드시 꼭 이렇게 쓰면서 하는 게 좋고, 그럼 외심이니까 생각나는 게 요 길이, 그리고 요 길이, 그리고 요 길이가 다 같겠구나 라는 생각이 들겠다. 그리고 또 BAO가 28도다. BAO는 어디냐면 여기 요 조그만한 요 부분이 28도다. 그리고 선분 BC의 연장선 위에, BC의 연장선이면 이게 선분이고 연장했으니까 조금 더 요렇게 갔나 봐. 그때 각 ADC가 40도가 되도록, ADC가 40도, ADC 40도가 되도록 점 D를 잡았다. 연장하다가 40도가 되는 위치쯤에서 요렇게 D를 잡은 거지.
그 다음에 AC 내심, 내심도 나왔다. 내심. 내심하면 마찬가지로 떠올라야 되는 것들, 내심의 정의, 내심의 정의, 그리고 내심의 성질 떠올라야 한다. 정의가 뭐지? 세 내각의 이등분선의 교점, 세 내각의 이등분선의 교점. 그 다음에 내심의 성질은 각이 있을 때 이제 내접원이랑도 관련이 많은데 이게 다 생각이 나야 돼. 그 내접원이 이렇게 있을 때 외심에서 세 변까지의 거리가 반지름으로 똑같다는 거. 그 다음에 또 내심하면 생각이 나야 되는 부분은 요렇게 요렇게 길이 똑같고 RH, A 약동, 또 요렇게 요렇게 길이 똑같고 요렇게 요렇게 길이 똑같고, 또 내심하면 잘 나오는 내접원의 반지름 공식도 따라 나와야 된다. 내접원 반지름 공식. 내접원 반지름 공식은 하나밖에 없다. 삼각형 ABC는 2분의 1R A 더하기 B 더하기 C. 이 공식 되게 잘 나온다. 또 내심의 성질 삼각형이 있고 여기가 만약에 내심이라고 한다면 이 각과 이 각의 관계까지도 다 기억을 하고 있어야지. 이게 A면 얘는 90 더하기 A 나누기 2다. 이런 것 등은 계속 그냥 머릿속에 있어야 돼. 있어야 돼. 계속. 그 다음에 그러면 구하고 싶은 게 OAI다. 구하고 싶은 게 드디어 나왔다. OAI. OAI가 어디냐면 요 사이에 요 각이구나. 그러니까 요만큼의 각과 요만큼의 각을 뭔가 더해야 될 것 같다. 그러면 이제 외심이라고 했으니까 이제 해보는 게 뭐가 있지? 그래, OB를 이렇게 연결해 보는 거지, 먼저. 그러면 요거는 이등변 삼각형이네. 그치? 삼각형 OAB가 이등변 삼각형이야. 이등변 삼각형. 이런 식으로 편하게 쓰면 돼. 그러면 여기도 몇 도? 여기도 28도. 이렇게. 그 다음에 삼각형 ABC가 이등변 삼각형이지. 이등변 삼각형. 그럼 알 수 있는 게 뭐야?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여기랑 여기가 같음을 알 수 있다. 그런데 여기가 28, 여기가 28이면 당연히 여기랑 여기도 똑같지. 그러면 각 이등변이니까 각 OBC와 각 OBC와 각 OAC가 어떻다? 같다. 같은데 모르지. 또 OC도 연결을 해보자. 보통은 외심은 이렇게 꼭지점까지 연결을 해보잖아. 그러면 요 길이도 반지름으로 같고, 그러면 요 삼각형도 뭐가 되더라? 이등변 삼각형이 되더라. 얘도 이등변 삼각형이 되더라. 그러면 얘랑 얘랑 각이 같고 얘랑 얘랑 각이 같은데 이렇게 같으니까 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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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 네 개가 다 같아지더라. 그래서 각 OCB도 여기도 똑같고 또 각 OCA도 똑같다는 걸 알 수 있지. 그러면 여기 다 똑같은 건데 모르니까 뭐라고 할까? 그치, X라고? 아, X가 있기 때문에 다른 걸로 해볼까? 여기를 뭐 A라고 하자. A. 그러면 요만큼이 A라는 걸 알 수 있지. 그리고 또 알 수 있는 게 외심이니까 반쪽, 반쪽, 반쪽 더해서 90도인 거 알 수 있다. 그래서 28도 더하기 A 더하기 A는 90도. 그러면 2A가 90에서 28을 빼주면 얼마지? 62도. 따라서 A는 31도. 즉 요만큼이 31도라는 걸 알아냈다. 그러면 여기도 내심이니까 내심의 성질, 정의 다 떠올려야 돼. 일단은 각의 2등분이기 때문에 이렇게 같다는 거는 알 수가 있겠지. 그래서 여기가 각이 같다 이렇게. 그러면 필요한 게 뭐냐면 일단은 I랑 D를 연결하면 이것도 반이잖아. 그러니까 요만큼이 20도라는 걸 알 수 있지. 그러면 뭘 해야 되겠어? 약간 직관적으로. 그치? 이렇게 연결해 보겠지. 그러면 여기랑 여기도 반반인 거지. 근데 우리가 이미 여기를 알고 있다. 여기 몇 도였다? 여기 62도였다. 그럼 여기도 구할 수 있겠지. 그래서 각 ACD는 180에서 62도를 뺀 거지. 그럼 얼마지? 118도다. 그러면 요 반쪽으로 해도 되고 아니면 어떻게 해도 돼? 요거 구하고 싶은 거지. 이렇게 더해서 몇이 되면 되는 거야? 그렇지. 180이 되면 되지. 아니면 뭐 반반 해도 돼. 반반 해서 90이 돼도 된다. 그러면 이 점이랑 x랑 20이랑 더해서 90이잖아. 그럼 얘는 지금 2x인 거지? 기호로 쓴 거야. 그러면 여기서 x는 2로 나누면 2, 50, 18, 2, 9, 18, 59도이기 때문에 지금 점 더하기 x 더하기 20도는 90이 돼야 되지? 그러면 점 더하기 59 더하기 20은 90. 그러면 점은 90에서 59 더하기 20은 79를 뺀 거다. 그러면 11도. 그러니까 요 부분이 요 반쪽짜리가 11도가 된다. 따라서 각 OAI는 31도 더하기 11도여서 42도가 된다. 이런 식으로 정리를 하면 돼. 이거는 그냥 문제를 푸는 게 아니라 시간이 걸리더라도 이렇게 다 써보는 거야. 내가 알고 있는 조건들 다 그냥 나열해보고 이 중에서 이제 뭘 이용한 거야, 얘는? 그치? 요 성질도 이용했고 또 또 뭐도 이용했지? 요 각의 이등분선의 교점 이것도 이용했고, 그치? 또 이것도 다 알고 있지. 반쪽 반쪽 더하면 90 되는 거 그것도 이용했고. 그래서 이런 식으로 써주면 된다.